자, 68번 노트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미션. 열의 이동 방법을 안다. 뭐 전도, 복사, 대류 이런 개념을 배울 거거든요. 그 다음에 냉난방 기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 에어컨하고 그 난방기가 있는데 위치를 어디에다 둘 것인가에 따라 가지고 공기가 돌거나 돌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내용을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한번 단열의 의미를 알고 효과적인 단열 방법을 조사하고 토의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열의 이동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전도에 관한 내용을 잠깐 배워보죠. 자, 여기 계열갑이 있는데요. 자, 이 녀석이 뜨뜻한 전기장판에 누워 있습니다. 저 전기장판의 입자를 보시면요. 전기장판을 구성하는 입자가 뜨겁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겠죠. 이렇게 꼬리표가 이렇게 달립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그 계열갑, 뱃살 보시면은 전기장판하고 가까이 붙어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영향받겠죠. 꼬리표가 길 겁니다. 그 뒤에 녀석은 꼬리표가 짧을 거고요. 더 뒤로 가면 꼬리표가 짧겠죠. 그죠? 자, 이렇게 전기장판에 딱 붙어 있는 경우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전기장판 입자를 말하죠. 이웃한 입자에 차례대로 전달되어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여기 뜨거운 열을 바로 이웃한 녀석한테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자기 운동 에너지를요, 여기 옆에 있는 입자한테 이렇게 옮겨주는 역할을 말하거든요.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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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런 느낌 아시죠? 그죠? 그리고 요 위에 요 그림 보이시죠? 요게 사실은 제가 전도를 설명하려고 보충으로 그린 그림인데요. 이게 금속이거든요. 금속을 구성하는 그 입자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열을 이렇게 불을 지펴 볼게요. 열을 가하면요, 앞에 있는 입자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받겠죠. 그죠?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꼬리표가 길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녀석한테 자기의 그 에너지를 전달하겠죠. 전달합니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다음에 뒤 녀석한테 전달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열을 가하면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열이 전달된다라고 합니다. 입자에 있는 에너지가 옆으로 가는 것이죠. 그죠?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다음에 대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대류는 뭐냐면은 기체 또는 액체를 구성하는 입자가 직접 지가 이동해서 열을 전달해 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택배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택배기사 아저씨가 그 택배를 들고 직접 그 해당 장소까지 이동하죠. 그죠?
자, 예를 들면 여기 에어컨 잠깐 보시죠. 자, 에어컨 같은 경우는 찬바람이 나올까요? 따뜻한 바람이 나올까요? 찬바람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찬바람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아무래도 찬바람이다 보니까 이 주변의 이 찬 공기가 에너지가 작겠죠. 그죠? 여기 꼬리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꼬리표가 짧습니다. 그죠? 맞나? 다음에 찬 공기 같은 경우는 무거워요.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난방기 잠깐 보시면요. 난방기는 뜨거운 거 아니가, 난방기를 밑에 설치하게 될 경우는 여기서 뜨거운 공기를 계속 이제 내놓죠. 그죠? 자, 그러면 뜨거운 공기는 가볍기 때문에 올라갑니다. 위쪽으로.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이 위로 올라가는 방향하고 내려가는 방향하고 이렇게 한번 이어보시면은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다가 옆으로 갈 것이고요. 자, 에어컨 때문에 내려갈 것이고요. 다시 이 공기가 가라앉다가 이렇게 퍼지겠죠. 그죠? 공기가 이렇게 돌고 돈단 말이야. 그죠? 다음에 이쪽 공기를 1번이라고 할게요. 이쪽 공기를 2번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1번하고 2번하고 차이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요 주변의 공기를 캡처했고 요 주변의 공기를 캡처했거든요. 그 1번, 2번의 차이점을 좀 분석해 볼 건데요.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 1번, 2번은 대류에 관한 1번, 2번이거든요. 자, 1번 위치에 있는 공기 입자 한번 살펴볼게요. 입자 운동이 활발하다. 맞습니까? 왠지 아십니까? 뜨겁잖아요. 뜨겁다 보니까 지금 에너지가 넘치지 않나, 그지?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고요. 입자 간격이 어떨까요? 워낙 활발하다 보니까 입자 간격이 점점 벌어지겠죠, 그죠? 멀다. 그리고 얘가요, 주변 공기보다 밀도가 작아요. 따뜻한 공기는 대체적으로 이 부피가 증가하다 보니까 가벼워지거든요. 다음 2번 같은 거, 이 2번 입자 운동이 굉장히 둔하겠죠. 차갑죠, 그죠? 다음 입자 간격이 좁습니다. 활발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주변 공기보다 밀도가 큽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예요. 됐죠? 요 1번, 2번 요 차이점을 여러분이 한 번쯤은 꼭 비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복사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자, 복사는 뭐냐면요. 여기 전기난로에서 높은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높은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 에너지가 아무래도 높겠죠. 온도가 높겠죠. 주변 온도가 낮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합니다. 즉 열이 이동하는 것이죠. 굳이 중간에 공기가 없어도요, 열이 직접 이동합니다. 즉 물질의 공기 같은 경우죠. 물질의 도움 없이도 직접 이동하는 방법이 복사라 하는 거. 여러분 그 태양 아시죠? 태양이 지구한테 빛을 비추지 않습니까? 맞죠? 그런데 태양하고 지구 사이에 혹시 공기가 있나요?
요 사이에 공기 없지 않나? 공기가 없이도 빛이 오지 않나? 우리가 그 빛을, 그 에너지를 받고 뜨겁다고 하지 않나? 그지? 요게 복사 개념이야. 그래서 우리가 그 태양에서 내뿜는 에너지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불러주냐면요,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불러줘요. 중간에 공기 없이도 지가 알아서 오는 에너지가 복사 에너지라고, 그지? 요거를 한번 이 개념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자, 복사 전도 대류를요, 그 아래와 같이 비유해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비유하냐면요, 한번 보세요. 예를 들면은 지금 그 여기 청불피 노트거든요. 선생님이 학생한테 학습지 68번을 나눠줍니다. 자, 근데 앞사람한테 종이를 다 몰아주고요. 뭐라고 하냐? 뒤로 넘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요 학생이 전달해가지고 전달, 전달 한 장씩 넘겨주죠. 그죠? 요 학생들이 쉽게 말하면 입자란 말이야. 입자. 앞에 있는 입자가요, 자기 에너지를 이제 뒷사람한테 차례대로 이렇게 주는 것이죠. 그죠? 직접 가지 않고 이 에너지만 이동이 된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전기 장판이 있고요. 온돌이 여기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대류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지금 노트 보이시죠? 이 노트를 어떻게 하냐? 뒤에 학생이 한 장이 부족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직접 있어봐라, 내가 줄게 하면서 종이 들고 뒤로 가는 것이죠. 택배기사 모두 직접 본인이 이동하는 거 되죠? 다음에 복사는 멋있습니다. 복사는 가기 귀찮아요. 뒤에 학생이 한 장 부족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받아라 하면서 그냥 바로 던지는 것이죠. 이게 복사의 개념이라고 하는 거 됐죠? 입자의 도움 없이 열이 직접 가는 이제 방법입니다. 됐죠? 대표적으로 전기난로가 있겠네요. 자, 다음에 요 내용뿐만 아니고 대류에 관한 다른 또 사례가 있어요. 요 사례도 한번 알아두시죠. 지금 이제 불을 가하고 있는데, 자, 화력을 지원합니다. 그러면 밑에 데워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점점 데우니까 공기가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죠. 그죠? 그래서 따뜻한 공기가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자, 따뜻한 공기 위로 올라가니까 기존에 있던 공기가 얘들이 가볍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원래 있던 물의 어떤 온도가 차갑지 않습니까? 그죠? 이 차가운 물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되죠? 돌고 도는 것이죠. 맞나? 그래서 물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를 반복하는 거야. 특히 요 사이는 공기가 상승하는 것이고 여기가 하강하죠. 그죠? 요게 대류입니다. 찬 공기가 밑으로 가고 따뜻한 공기가 위로 가려는 그 성질. 요게 대류입니다. 또 다른 대류 유형. 자, 여기 막아놨어요. 책받침을 이렇게 막아놓고요. 여기 따뜻한 물, 차가운 물, 물감으로 염색했습니다. 그러면 준비 시작하면서 이 책받침을 뺐단 말이야. 빼고 나서 이 결과물, 이제 색깔이 어떻게 될 거냐 이거지. 빼고 나면 위아래가 당연히 섞이겠죠. 그죠? 그러면 색깔을 이제 기대해 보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섞여가지고 녹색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해보니까 실제로 여기가 색깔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살아있어요. 그 다음에 진짜 실제로 실험해보니까 이제 어떤 일이 나오냐면요. 요 경계선만큼은 녹색이 되더라고, 보니까. 요 부분은 어떻게 겹치니까 어쩔 수 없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따뜻하고요. 여기가 차갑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원래 위로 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책받침을 빼더라도 얘는 그래서 위에서 계속 머무는 거야. 차가운 공기는 무겁기 때문에 밑에 머물려고 하고요. 네. 그래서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요 경우는 달라요. 요 경우는요, 책받침이 있는데 이제 뺄 거란 말이야. 빼고 나서 합체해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차가운 공기는 어디로 가고 싶다고? 밑으로. 따뜻한 공기는 위로. 그래서 서로 섞여버립니다. 이 섞인 결과 뭐가 나오냐면요. 전체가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섞인 녹색이 된단 말이야. 요런 차이점이 있어요. 아시겠죠? 자, 다음에 대류와 관련된 또 다른 현상. 여기 사각형 유리관이 있는데 중간에 빨간색 잉크를 이제 투입시킬 겁니다. 왼쪽 오른쪽 어두운 순간 이동할 거란 말이야. 물론 이 안에는 물로 꽉 차 있고요. 자, 그런데 불을 가열할 때요. 1번 위치에서 한번 가열했다고 합시다. 왼쪽에서 가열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기서 공기 데워지겠죠. 데워진 공기가 가벼워지겠지. 뭐 입자 운동이 활발하니까. 자, 가볍다 보니까 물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누구를 만납니까? 잉크 만나겠죠. 잉크를 밀어냅니다. 밀어내가지고 결국 1번의 결과물이 뭐냐? 잉크가 어쩔 수 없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네, 오른쪽으로 돌아서 갑니다. 그죠? 다음에 2번. 자, 이번에 잉크가 있을 때 2번 위치에서 가렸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가 데워지겠죠. 공기가 올라가겠죠. 데워지니까 이 데워진 공기가 잉크를 밀어내겠죠. 그래서 잉크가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예, 돌아서 내려갑니다. 됐죠? 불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지금 잉크가 돌아가는 방향 다르죠, 그죠? 요것도 대류의 현상이라 하는 거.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여러분이 좀 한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그러니까 왼쪽 내용이 열의 이동 방법, 전도, 대류, 복사에 관한 내용이었으면은 이 열의 이동 방법을 이용해서 열을 최대한 손실 안 시키고 이제 가둬놓을 거란 말이야. 단열을 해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보관하겠죠, 그죠? 그래서 단열이 뭐냐? 열의 이동을 막는 것이 단열입니다. 좋은 거죠, 그죠? 그치? 전기세, 난방세를 아껴준다는데, 그죠? 자, 그래서 단열이 잘 되어야지 냉난방 효율이 높아진다 하는 거. 그 대표적인 어떤 집 이름이 뭐냐면 패시브 하우스입니다. 이게 독일에서부터도 굉장히 유행했던 집인데 전기나 화석 연료를 쓰지 않고 최대한 자연적으로 이용해가지고 집에 안에 있는 열의 손실을 막겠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패시브는 여러분 어떻게 배웠습니까? 수동적인 이렇게 배웠죠. 수동적인. 사실 액티브 하우스도 존재하는데요. 반대되는 개념이 이제 액티브 하우스야. 액티브 하우스는 뭐냐면 전기 화석연료 써가지고 막 최대로 굴리는 게 이제 액티브 하우스거든요. 적극적으로 화석연료라든지 전기를 쓰겠다는 뜻인데, 패시브는 뭐냐면 미안하지만 나는 화석연료하고 전기연료를 최대한 안 쓰겠다라고 선포한 거야. 되게 소극적인 자세죠. 그래서 패시브 하우스인 거야. 자, 패시브 하우스는요, 단열의 효율을 높여가지고 화석연료 사용 없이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패시브하우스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중간중간에 그 열의 이동을 막는 효율적인 어떤 원리가 있거든요. 1번부터 4번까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번 잠깐 보시죠. 창문에 관한 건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그 차양인데요. 자, 외부 차양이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계절에 따라 가지고 햇빛의 양을 조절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여기 해가 보이시죠? 여기 해가 보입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해가 굉장히 세지 않습니까? 그죠? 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여름인데요. 자, 요 각도를 이렇게 좁혀줘야 햇빛이 적게 들어오지 않나, 그지? 이게 여름이고, 겨울 같은 경우는 햇빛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 차양을 약간씩 이렇게 벌립니다. 벌리면 빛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죠? 요게 1번에 관한 외부 차양이 단열의 한 방법이라 하는 거. 다음 두 번째, 여기 이중창 아니죠? 삼중창이죠? 하나, 둘, 세 개. 자, 삼중 유리창이 있습니다. 자, 유리 사이에 있는 공기는 전도가 잘 일어나지 않는 물질이에요. 금속 같은 경우는 이 왜 열이 잘 전달되지 않나? 그지? 그리고 액체 같은 경우도 대류가 잘 일어나거든요. 하지만 기체 같은 경우는요, 이 공기가요, A에서 B로 넘어갈 때 이 공기 쓰잖아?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렇게 금속이라고 한다면은 A에서 B로 바로 이제 열 손실 줄여가면서 열을 보낼 수 있는데, 중간에 공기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골치 아픈 거야. A가 에너지를 100개 줬으면요, B가 받을 수 있는 열의 양이 뭐 10에서 20 된단 말이야. 중간에 있는 공기가 이 열의 전달 속도를 굉장히 늦춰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유리 사이에 공기가 있기 때문에 전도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오타났네? 잘 일어나지 않는 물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열이 잘 갈 수 있는 걸 방해하는 것이죠. 그죠? 이게 좋은 거야. 집이 추워요. 추워서 히터 틀었거든요. 그러면 안에 히터 열기가 굉장히 가득하단 말이야. 만약에 이 창문이요, 만약에 뭐 금속으로 돼 있다. 금속 같은 경우는 열을 잘 전달하지 않나, 그지? 그래서 아무리 히터를 가동하더라도 결국은 금속 창문 때문에 열이 쉽게 빠져나간다고. 그러면 히터를 튼 의미가 없지. 최대한 열을 틀었으면 가둬놔야 집이 오랫동안 이렇게 따뜻하지 않나, 그지? 됐나? 다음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이 벽인데, 단열재를 쓸 때 패시브 하우스는요, 일반 주택에서 사용하는 단열재보다 더 두껍습니다.
이 중간에 스티로폼 보십니까? 이게 두꺼워요. 이게 일반 가정에 비해서. 스티로폼에 안에 공기 많죠? 맞습니까? 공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안에 있던 열이 밖으로 쉽게 빠져나가지 못한다고요. 됐죠? 다음에 4번 옥상인데요. 여기 지금 풀을 심어놨죠. 그죠? 여기 흙하고 풀에 물이 있단 말이야. 근데 물이 있는데 햇빛을 받게 되면 이 물이 가만히 있을까? 증발하지 않겠나, 그지? 액체가 기체로 기화가 돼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생기는 열 이름이 뭐야? 기화열이지. 기화열 날아갑니다. 그럼 주변 온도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죠. 맞습니까? 실내가 차가워진다고. 자, 다음은 단열의 원리를 이용한 사례인데요. 뭐 쉽습니다. 우리 그 겨울에 입는 패딩 같은 경우는 옷감 안에 왜 솜이 많잖아요. 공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가 많으면 공기 자체가 열을 잘 전달하지 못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전도에 의한 열의 이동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것이죠. 그죠? 그래서 열의 손실이 적은 거야. 다음에 이중창이 있는데 특히 이중창 중에서 이 안에 공기를 제거한 거, 그런 이중창이 있어요. 이게 진공이라고 불러주는데, 아니 진공이죠. 진공이면 대박이지. 열이 이동할 수 있는 그 물질이 없잖아, 그지? 그래서 열을 전달할 공기가 없으므로 뭐가 안 되냐? 전도가 있다는 데고요. 대류가 안 됩니다. 얘도 입자가 있어야 가능한 것이고 얘도 입자가 있어야 가능한 것인데 입자 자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막을 수 있다 하는 거 굉장히 좋죠, 그죠? 다음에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보온병이에요. 보온병은 세 가지를 막습니다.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이중벽인데요. 하나, 그리고 여기 둘. 특히 이 안에는 은으로 도금한 유리병이 있습니다. 물론 이 안쪽에 은으로 도금했거든요. 자, 이중병이고 이중벽 안에 공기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진공 상태입니다. 일단 진공 상태면 두 가지 가능하지. 전도 대류를 막을 수 있다 하는 거. 자, 그래서 보온병은 벽과 벽 사이에 공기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전도 막을 수 있고 대류 막을 수 있어요. 대박이죠, 그죠? 자, 또한 하나 더 있습니다. 내부의 유리병 안쪽 면, 분명히 안쪽 면이야. 안쪽 면을 은으로 도금했거든요. 근데 은의 특징이 뭐냐면요. 열이 은을 만나면요, 이 열이 은 때문에 반사돼요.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열이 나가고 싶지만 은 때문에 다시 내려갑니다. 가둬놓고 너끼리 계속 싸워라 이런 거 아이가, 그지? 그래서 복사에 의한 열의 이동도 막을 수 있어요. 와우, 신기하죠, 그죠? 과학적으로 다 검증된 겁니다, 여러분들. 됐죠? 그래서 이 보온병 하면은 전도, 대류, 복사를 다 막을 수 있다 하는 거. 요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인데요. 자, A, B, C 상자가 있습니다. 이 안에 어디야 커피를 집어넣는데요. 처음에 온도가 전부 80도예요. 양 톨 사이즈를 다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 한 20분 지났거든요. 이 커피 온도를 측정해 봤습니다. A 상자는 50도, B는 60, C 상자는 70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열을 가장 잘 전달하는 상자가 누구냐고 물어본다면요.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아나? 열을 바깥쪽으로 잘 새어나가게 만드는 녀석이 누구냐 이거지.
C 같은 경우는 지금 열이 거의 변동이 없잖아요. 갇혀 있잖아요. 그러면 C가 적어도 외부로 열을 많이 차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치면 입이 무거운 거야. 어떤 진실을 들었는데 그 진실을 바깥쪽으로 퍼뜨리지 않고 입을 잠가버리는 거지. 굉장히 신뢰가 높은 녀석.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어떤 정보를 캐내면 다른 사람한테 막 정보를 막 유출하죠. 그죠? 입이 싼 녀석. 그래서 열을 가장 잘 전달한다. 입이 싸다는 뜻이거든요. 누가 가장 잘 전달하느냐? A가 가장 잘 전달합니다. 됐죠? 즉 1번하고 2번하고 같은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열을 가장 잘 전달한다는 의미가 뭐냐? 열을 가장 많이 방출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1번하고 2번은 똑같은 개념. 다음 3번. 단열재로 가장 적당한 상자. 입이 가장 무거운 녀석이 누구냐 이거죠. 방금 확인했잖아. C가 제일 무겁습니다. 단열 효과가 가장 좋은 거. 3번하고 4번은 같은 내용이거든요. 아마 적을 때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1번과 2번이 같은 내용이다. 3번과 4번이 같은 내용이다. 하면 이제 공부하기 쉽겠지, 그지? 자, 5번. 스타이로폼, 아크릴, 나무 재질 중 C 상자의 재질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C는 입이 무겁죠, 그죠? 그럼 셋 중에 단열 효과가 가장 좋은 게 누굽니까? 스타이로폼 아이가? 그 이유는 스타이로폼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공기가 많잖아요. 공기. 공기가 많으면 열을 쉽게 잘 전달 못하겠죠, 그죠? 그래서 C는 스타이로폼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68번 노트 내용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다음 시간은 69번 문제풀이거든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